랜드잇 커리 터는 중입니다. 현재 실이법 다 조금 그런가 봐요, 실력이. 그래서 현 시점 기준 내년 시험 대비 준비 시 실이법 시간 배분이 어, 어떻게 될까요? 자, 여러분들 지금 칠월 초죠? 칠월이에요. 내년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, 내년에 이 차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, 자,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실무만 볼게요. 실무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, 자, 시간으로 좀 하, 말씀을 드리자면 오전 여덟 시부터, 여덟 시 정도부터 점심 먹고 한 열네 시 정도까지 한 여섯 시간 정도죠. 여섯 시간 정도 실무만 푸셔야 돼요. 음, 계속 실무만 푸셔야 돼요. 칠월부터 십이월까지. 이렇게 되면 보통 배점이 한 이백 점에서 삼백 점 정도 될 겁니다. 삼백 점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일월부터 내년 만약에 칠월이 시험이라고 볼게요. 그럼 일월부터 삼월까지죠. 그러면 실무를 이제 이백 점으로 줄여요. 근데 이때는 일월부터 삼월 정도가 되면은 이백 점을 한 여덟 시부터 열두 시, 즉 한 네 시간 정도에 끝낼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될 겁니다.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요걸 계속 유지를 해 오시면은 그렇게 하고, 이제 사월부터 칠월 시험 전까지는 여덟 시부터 한 열한 시 정도, 세 시간 정도 해서 백 점에서 백오십 점 정도 푸시면 돼요. 이 정도 푸시면 되고, 요거에 맞게 법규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암기, 내용 암기 다 하셔야 돼요. 십이월 안에 내용 암기가 다 끝나야 됩니다. 행정법, 개별법 다 끝나야 돼요. 이거 안 끝나면 조금 힘듭니다. 암기하고 십일월, 십이월 연말쯤에 이제 문제풀이를 슬슬 시작하셔야 돼요. 본격적인 기출문제나 이런 것들, 암기 문제. 그러면 암기 문제가 예를 들어서 법규가 십이월까지 암기가 다 됐잖아요. 그럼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그냥 계속 암기 반복, 그리고 스터디, 기출 등 문제 풀이, 이거밖에 없어요. 법규는 사실 이 이상으로 뭐 할 게 없어요. 왜냐면 암기에는 개별법, 행정법 내용도 있고 판례도 있고 하는 거니까. 이론은, 이론은 좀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이론을 한 시월 정도 부터 시작을 해도 된다라고 보는 편이에요. 그래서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기본서 삼 회독, 기본서 삼 회독, 그리고 기본서 삼 회독이 아마 좀 빨리 끝내면은 뭐 한 일, 이 개월 안에도 끝날 거예요. 그럼 끝나는 즉시 저는 서브노트를 좀 추구하는 편이에요. 서브노트 암기. 그래서 서브노트 회독을 계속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일월부터는 이제 일월부터 칠월까지는 어떻게 하냐면 이론은 기출문제, 목차 공부, 그리고 뭐 스터디 문제들, 기출문제 목차랑 스터디 문제들 이 정도로 좀 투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율로 따지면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어, 실무는 칠십 퍼센트, 법규는 이십 퍼센트, 이론은 십 퍼센트, 칠 대 이 대 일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월부터 삼월이다 라고 한다면 요거는 한 실무는 오십 퍼센트, 법규가 한 삼십 퍼센트, 이론은 이십 퍼센트 이 정도. 이제 사월부터 칠월 가면 실무는 한 이십 퍼센트, 그리고 법규 사십 퍼센트, 이론 사십 퍼센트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 실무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올해 연말까지는. 그리고 내년이 되면 실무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고, 그리고 시험 앞두고 한 삼 개월 정도, 삼 개월 정도는 실무를 아예 이십 퍼센트로 줄여야 돼요. 이제 법규 이론에 완전 투입량이 몰려가야 됩니다. 몰아가야 돼요. 어, 이 정도로 좀 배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